했는데 다른 건물이 올라온다. 이게 난감하겠어요.
그렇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래서 정말 그 불편한 상황에 지금 맞닥뜨리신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사실 집이 세상에서 가장 편한 곳이잖아요.
예.
그만큼 뭐 내가 이렇게 뭐 옷도 마음 편히 입고 그리고 이제 뭐 특히 샤워하고 밖에 나갈 때라든지 이럴 때 그냥 정말 그 편하게도 입고 나갈 수 있는 곳이 내 집인데 이렇게 그 동간 간격이 좁게 되면은 정말 샤워하고 나갈 때도 옷을 다
예.
몽이.
갖춰 입고 나갈 수도 없고 굉장히 서로 좀 불편한 상황이 될 것 같고 또 뭐 그런 상황뿐만 아니라 뭐 또 부부싸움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생활이 노출될 위험이 많이 높아져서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이번 경우는 지금 같은 아파트 내 동간 간격이 아니라 이 서로 다른 아파트 간 간격이 너무 좁아서 문제가 되는 건데, 자, 어떻게 대책을 마련해야 될까요?
몽아.
사실 우리 민법에 상린관계라고 해서 2m 이내 외부를 관망할 수 있는 창을 설치할 때는 창을 시설을 설치해야 한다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만 그 요건이 너무 엄격하죠.
몽아. 모모한테 그러지 마. 어? 모모 좋아서 그러는 건데.
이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생활 침해를 이유로 위자료 청구를 구할 수는 있어 보입니다. 특히 일상적 시야에 들어오는 모습이 그대로 내 사생활이 공개될 정도에 이른다고 하면
어디를 자꾸 가는 거야.
예.
법원에 소를 제기할 만하고 특히 혼자서 제기하는 것보다는 여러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집단소송의 형태로 소를 진행하는 것이 공통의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입증이 더 용이한 점이 있습니다.
몽아.
그리고 손해가 발생한다고 해서 손해액을 입증하지 못하니 승소하지 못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법원이 이러한 경우에는 직권으로 손해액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실제 부산에서 비슷한 일이 있었잖아요.
뭐 이런 일들이 가끔 있는데 부산에서는 좀 뭐가 좀 심한 일이 있었어요.
예.
이게 2013년에 아파트와 아파트도 아니고 아파트 맞은편에 호텔이 들어선 겁니다.
호텔이 들어선다.
근데 이게 양쪽 다 건물이 원통유리로 저렇게 많이 짓잖아요.
싫어?
예.
그래서 20m 거리가 떨어져.